안녕하세요, 큐브걸이에요. 지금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는데 큐브걸이 지금 홍대 그 철판 아이스크림 가게에 왔어요. 지금 줄이 좀 길어가지고 기다리는 중이니까 앞에 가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누텔라 오레오랑 망고를 하나씩 주문하기로 했어요. 근데 만드는 거는 아마 촬영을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는데 제 뒤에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촬영은 좀 불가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만드는 모습은 못 찍고요. 대신 먹는 모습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만나요. 목소리가 조금 안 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
앞으로 조금만 갈게. 앞으로.
받았어요. 망고는 한번 좀 이따 나오면 보여드릴게요. 제가 지금 먹어봤는데 아이스크림 맛인데 맛있다. <laughs> 가격은 4,000원으로 알고 있어요, 이거. 망고는 언제 나오지? 잠시만요. 여러분, 망고도 나왔어요. 망고 보여드릴게요. 망고. 네, 그럼 이렇게 해서 철판 아이스크림 후기 마칠게요. 안녕.